안녕하세요. 어, 트웬티퍼스트 지금 긴급하게 연락이 왔어요. 그래서 다시 촬영을 하거든요. 여기는 일 층이 있고 이 층에 방이 두 개 있고 복층 서비스 공간이죠. 그 다음에 이 층에 이 미터 있는 자리 공간이 또 있어요. 네, 상가가 있고. 안녕하세요. 저희 그 관리소장님이세요. 저랑 굉장히 친하신, 한번 인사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이 층 단독 상가고요. 전용 엘리베이터 있습니다. 전용 엘리베이터고요. 지금 단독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온풍기도 있고요. 에어컨 시스템 자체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벽 쪽에 다 통으로 유, 요리로 되어 있어요. 유리로. 보시면 진짜 보시면 안 돼요. 예. 불 켜주세요. 여기가 지금 보시면 다 보시면 여기가 전체로 통유리로 되어 있어요. 저는 강력히 추천드리는 게 병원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. 병원. 왜냐면 view가 너무 좋아요. 그 다음 여기 보면 알겠지만 여기 에어컨하고 샤워 같이 돼요. 예.
치과도 좋아요.
예, 치과도 좋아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 다 따로따로 있어요. 남자 화장실, 여자 화장실. 따로따로. 이렇게 돼 있는 건 없어요. 물도 나오고. 예. 지금, 그리고 여기가 지금 지키는데 다 빠지면 돼요. 예. 여러분들 이거 구억 구천밖에 안 되고 괜찮아요, 여러분들. 웬만한데 일 층에도 십삼억, 십오억인데 이렇게 가격이 싼 데가 없어요. 여러분 와서 직접 보세요. 직접 보시고, 그 다음에 바로 옆에 건강보건, 한국건강관리, 건강관리협회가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너무 많아요. 예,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. 여러분 한번 보, 꼭 보러 오세요. 예, 감사합니다.